저 유투버 나쁜 짓 하더니 벌 받네.
엄마, 저 사람 구독자 엄청 많은 유튜버야. 엄청 유명해.
엄마도 알아?
그런데 왜 벌을 받아?
돈을 받고 남을 괴롭혔잖아?
무슨 소리야?
유명 유투버들이 이 나라 여론을 조작한 거야.
어떻게?
워낙 구독자도 많고 그러니 사람들이 많이 시청하잖아?
응.
그런 거를 노리고 자기가 해를 입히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유튜버한테 돈을 주고 그를 음해하게 하는 거지. 그럼 유튜버는 돈을 받았으니 가짜로 영상을 만들어 음해를 해주는 거고.
그럼 사람들이 거짓된 얘기를 믿는 거야.
그 유투버 채널을 신뢰하는 사람들은 다 믿겠지.
나 말도 안 돼.
그런데 그런 일이 실제 일어났잖아. 그런 가짜 영상을 기자들은 확인도 없이 기사로 쓰고 방송들은 또 하루 종일 방송한다?
진짜? 그럼 그 당한 사람은 억울하잖아?
억울하지? 그러니 너무 속상해 목숨도 끊는 일이 간혹 벌어져.
진짜 문제네.
그렇지.
그러면 왜 못된 유튜버들을 가만 내버려둬? 벌을 주면 되지?
유튜버들에 대한 제재가 너무 약해. 못된 짓을 하면 돈이 많이 생기는데 그에 대한 벌금도 너무 적고 그렇대.
그럼 법을 고쳐야겠네.
그렇지. 못된 짓 하지 못하게 강하게 제재를 해야지. 그리고 뉴스거리 다루는 방송 채널도 너무 많은 게 문제인 것 같기도 해.
그건 또 왜?
생각해봐. 그 많은 채널에서 매일 새로운 얘기거리를 방송해야 하는데 그 시간을 어떻게 다 채우겠어? 그저 가짜든 진짜든 그것보다 시간 채우는 게 우선이겠지 뭐.
진짜 문제네.
국민들 눈과 귀를 다 가려 놓는다니까?
그게 무슨 소리야?
생각해봐. 가짜를 진짜같이 방송해서 국민들이 다 진짜로 알게 하니 진실이 가려진 세상을 만들어 놓는 거잖아?
진짜 그렇네. 그럼 유튜브 영상도 잘 선택해 봐야겠네.
그럼 잘 가려서 봐야지.
근데 그런 걸 어떻게 구분해?
글쎄, 일단 처음 접한 유튜브 채널은 경계하면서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 채널이 평소 올리는 영상이나 언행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잘 모르겠어.
그래, 잘 모르겠지. 그래, 그런 것 구분할 줄 아는 것도 삶의 지혜지. 좀 더 크면 알 거야.
그래, 그럼 더 잘해야겠네.
그렇지.
지혜가 생길 때까지 엄마한테 물어봐야겠네.
그래, 꼭 물어봐.